여러분, 안식은 인간에게 참다운 복입니다. 그러나 안식, 참다운 안식이 되려면 엿새 동안 땀 흘려 일을 해야 참다운 안식 경험하는 거예요. 엿새 동안 매일매일 일도 안 하고 놀고 먹은 사람에게 안식이 무슨 안식이에요? 백수 건달에게 휴가를 줘봐야 그게 어떻게 정말 황홀하고 달콤한 휴가가 되겠습니까? 허구한 날 매일 놀고 자빠졌는데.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시고 일하라고 하셨잖아요. 노동은 우리 인생에게 주어진 은혜요 축복입니다. 노동이 없는 사람, 고통스러운 삶이잖아요. 불쌍한 삶입니다. 안 그렇습니까? 일하지 않는 사람 보면 그랬거든요. 야, 그 상팔자다. 성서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질 않아요. 일한다는 것이, 예, 일 안 한다는 것, 일을 안 한다는 것이 이? 그 안식이냐? 아, 안식한다는 것보다 아, 일하는 것이 더 우선이고 먼저인 삶. 일한다는 것이 결혼하는 것보다 먼저. 예. 일하기 싫은 사람 먹기도 하지 말라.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잖아요.